강릉에는 수많은 행사와 축제가 열리면서 많은 홍보물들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모두 인쇄물로 발행되겠지만 이제는 웹사이트 등 전자매체를 통한 디지털 자료가 많이 생산되어 오히려 종이 자료는 줄어들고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디지털 자료는 한번 생산되면 없어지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다양한 전자매체에 복제되어 없어지지 않는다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래서 아날로그 자료를 디지털로 전환하면 반영구적으로 보관할 수 있다는 말도 있습니다. 지난 2002년 우리 강릉을 수마로 휩쓸고 간 태풍 루사의 자료도 그때 당시 생산된 수많은 사진과 동영상은 모두 사라지고 책자로 된 자료만이 오래도록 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 수년간 책상에 꽂아둔 CD는 이사할 때마다 사라지고 맙니다. 이처럼 디지털 자료는 쉽게 지워지지 않지만 또한 쉽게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강릉시에서도 많은 디지털 홍보물을 생산하겠지만 그 중에서도 매달 그리고 계절마다 책자를 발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똑같은 자료를 디지털로 생산하여 배포하지만 종이로 만들어 배포하는 책자가 더욱더 정감이 가고 홍보 효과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주기적으로 강릉시청에서 매월 받아보는 제일강릉 그리고 계절마다 받아보는 솔향강릉이라는 홍보지가 있습니다. 지역에 대한 다양한 심층적인 정보와 예술작품들이 가미된 예술성 높은 홍보지입니다. 디지털 잡지라면 오히려 보지 않았을 홍보지를 종이로 예술성을 높임에 따라 읽기 쉽고 편하게 접할 수 있는 매체로 만들었다는 것에 많은 흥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자료들은 수년이 지나면 귀중한 자산으로 남을 것입니다. 작지만 정성스레 만드는 작업에 격려를 드립니다.